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로이드의 우정꽃 컬렉션 탄생석 목걸이는 세련된 디자인과 특별한 의미로 소중한 순간을 더해줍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14K 통통 골든 금볼 목걸이는 심플한 디자인으로 데일리 착용에 안성맞춤입니다. 알러지 걱정 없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다양한 스타일과 잘 어울립니다. 패키지도 예뻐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3위입니다. 로이드 여성용 나비 포인트 10K 목걸이는 아름답고 길이도 완벽해요. 반짝이는 나비 디자인이 돋보여서 착용 즉시 마음에 쏙 드네요. 다음 제품도 기대됩니다. 2위입니다. 티모니의 14K 데일리 스마일 체인 목걸이는 심플하면서도 패셔너블한 디자인으로 로즈 골드 색상이 피부톤과 잘 어울립니다. 선물용으로도 훌륭하며 편안하게 착용하기 좋습니다. 매일 착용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10K 목걸이줄 금체인 초커 목걸이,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족스러워요. 71,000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